우리는 지구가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지구는 따뜻하고 푸르며 우리는 아름다운 지구의 일부입니다. 강과 바다와 숲을 구해주세요. 푸른 지구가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겨울에는 유난히 우리의 몸과 마음이 더 춥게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 북극에서는 온난화 속도가 4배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렇게 북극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얼음이 녹아 북극에 찬 공기가 내려와서 이런 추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본 방송은 전주 공동체 라디오 동화나래 라디오의 그림책 여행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주 동화나래 라디오의 꿀벌
누하,
하늘나무입니다.
오늘 함께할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동화나래에 관한 소개가 잠깐 필요할 것 같은데요. 동화나래 라디오라고 하셨는데 동화나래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동화나래 연구소는 동화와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고 체계화하여서 교육, 공연, 놀이, 상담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교육, 문화예술 공동체입니다.
아, 네. 그럼 누아님도 간단히 한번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하늘나무님께서 외적인 것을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내적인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에게 동화나래는 친정처럼 따뜻하고 편안해요. 그리고 우리를 품어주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한마디로 쉴 수 있는 곳이죠.
아, 동화나래는 공동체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마치 친정처럼 포근한 그런 곳이군요.
네, 네.
아, 너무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좋은데요. 네.
앞으로 동화나래와 함께 그림책 여행을 떠나게 될 텐데요. 나에게 그림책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뭐 책을 읽고 나면 마음속이 좀 따뜻해지는 그런 온기가 가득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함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아, 네. 저는 그림책을 보면 삶을 돌아보게 되어서 그림책은 저에게 삶의 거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누하님은 네, 그림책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저에게 그림책은 동심을 깨워주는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바쁘게 살다 보니까 제 마음을 돌아볼 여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림책을 보다 보면 빙그레 그냥 웃게 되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웃게 되는데, 그럼 다양한 책들 중에 그림책을 들려주고 싶은 이유가 있을까요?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림책은 바쁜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동심을 깨워주기도 하고 또 잠시 쉬어가라고 힐링이 되기도 하죠. 때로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거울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그림책 여행을 통해서 청취자분들에게 여유와 웃음과 감동과 사랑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동화나래와 함께 그림책으로 어떤 여행을 떠나게 될지, 어떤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할 이야기는요. 오프닝에서 아름다운 지구에 관한 이야기와 북극 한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람들의 편리함과 욕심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북극 바다 생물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좀 무겁긴 하지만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띵동띵동 내 마음을 너에게! 오늘 들려줄 그림책은 외뿔고래의 슬픈 노래인데요. 이 그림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 그동안 우리가 지구온난화, 뭐 기후변화의 모델이라고 하면은 북극곰이나 펭귄이었죠. 제가 처음 이 동화를 보고는 정말 충격적이고 마음이 아팠거든요. 외뿔고래의 슬픈 사연을 이번 기회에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요.
아, 이런 이유로 그림책을 선택하게 되셨군요.
네네.
그럼 이 동화를 누구에게 들려주고 싶으세요?
네, 저는 저희 가족에게 들려주고 싶었어요. 큰 아들과 이제 막 성인이 된 둘째 아들에게 지구상의 다양한 생물들에 대한 배려와 또 도움에 대한 감수성을 키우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해주고 싶었어요.
네. 저는 좀 약간 동화적이긴 하지만 이 주인공인 외뿔고래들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고래들의 사연과 그 고통을 우리가 알게 되었으니까 이제 너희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우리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꼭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만나는 많은 아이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줄 것 같아요. 그럼 꿀벌님은요?
나 하나쯤이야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나 하나쯤이야 일회용품을 마구 쓰고, 뭐 나 하나쯤이야 에너지 낭비를 하는 사람들이 들으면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지 않을까 해서요.
아, 네. 어떤 이야기인지 정말 궁금해요.
빨리 듣고 싶어요. 두 번째 코너는 뭘까요?
떠나요. 이야기 속으로. 자, 그럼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출판사 키즈엠, 글 김진, 그림 이주미의 외뿔고래의 슬픈 노래입니다. 저작권 보호를 위해 출판사와 협의하에 그림책의 일부만 들려드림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외뿔고래의 슬픈 노래. 오늘은 외뿔고래들의 잔칫날. 수컷 외뿔고래들이 뿔 겨루기를 하는 날이에요. 샘뿔은 가슴이 뛰었어요.
오늘 뿔 겨루기에서 이긴다면 내가 대장 외뿔고래의 뒤를 잇게 되고 마음에 드는 암컷 외뿔고래와 결혼도 할 수 있다고.
드디어 뿔 겨루기가 시작되었어요. 수컷 외뿔고래들이 뿔을 높이 쳐들고 서로 맞부딪혔어요. 쿵, 쿵, 쿵.
어써, 내가 모두를 물리치고 새로운 대장이 되었어.
우, 우. 샘뿔은 그리미를 향해 사랑의 노래를 불렀어요. 이튿날 아침 엄청난 소리가 쾅, 쾅, 쾅 바다를 뒤흔들었어요. 외뿔고래들은 귀가 찢어지고 머리가 터질 듯 했지요. 외뿔고래들은 이리저리 헤매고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샘뿔은 무리를 이끌고 바닷속 깊은 곳으로 도망쳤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고 말았어요. 그때 그리미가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그림아, 그림아!
샘뿔이 애타게 불렀지만 그리미는 눈을 뜨지 않았어요.
그림아, 정신 차려봐. 왜 그래?
그림이는 샘뿔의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외뿔 고래들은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했어요.
어제 제가 낯선 배를 봤어요. 그 배가 수상해요. 제가 가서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샘뿔이 배에 가까이 가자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낮에 쏜 그 공기총으로 바다 밑의 석유를 정말 찾을 수 있을까?
물론이지. 그게 쾅쾅 시끄럽긴 해도 석유를 찾아내는 새로운 기술이야.
바닷속 동물들이 죽을지도 몰라.
그야 뭐 우리가 알 바 아니지. 우린 석유를 찾아 돈만 벌면 된다고.
샘뿔은 부랴부랴 바닷속으로 돌아와 외뿔 고래들에게 들은 것을 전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우리 모두 어서 이곳을 떠나야 해요.
외뿔 고래들은 다음 날 할아버지 때부터 살아오던 바다를 떠났어요. 벼락 같은 소리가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외뿔 고래들은 몇 번이나 기절을 했어요. 그림이는 자꾸 길을 잃고 제자리를 맴돌았고 샘뿔은 그림이 뒤를 따라가며 슬픈 노래를 불렀답니다.
아, 좀 슬픈데요. 이 책을 읽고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서 고래들이 죽거나 뇌 이상이 생겨서 노래도 못하고 또 제자리에 뱅뱅 도는 이상한 행동을 보이죠. 결국엔 고래들이 오랜 보금자리에서 떠나는 그 장면이 정말 마음 아팠습니다. 사람들이 외뿔 고래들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이 너무나 미안하네요.
아, 네. 저는 공기총으로 바다 밑에 석유를 찾는 그 새로운 기술로 바닷속 동물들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말에 그건 우리가 알 바 아니고 석유를 찾아 돈만 벌면 된다는 그 사람의 말이 지금도 생각이 나네요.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누하님은 어떠세요?
네, 저는 외뿔 고래들이 흩어지지 않고 어려운 상황을 함께 헤쳐나가는 모습이 정말 인상이 깊었어요. 우리 사람들이 배워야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외뿔고래가 어떤 고래인지 청취자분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런 궁금한 이야기들은 마지막 코너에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코너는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톡톡 깨알 정보통 시간입니다.
주인공인 외뿔고래가 어떤 고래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외뿔고래는 추운 북극 바다에 사는 고래입니다. 수컷 외뿔고래의 머리 앞쪽에는 약 3m 정도가 되는 나사 모양의 긴 뿔이 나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뿔이 아니고 위턱의 왼쪽 이빨이 머리 밖으로 자라난 거라고 하네요.
이빨이 이렇게 큰 뿔로 자란다니 정말 놀랍네요. 동화 속에서 들었던 것처럼 이 엄청난 폭발 소리를 외뿔고래들은 10초에 한 번꼴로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듣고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외뿔고래들은 귀가 멀거나 기절을 하고 노래를 멈추고 심하면 목숨을 잃기도 하는군요. 다른 바다 생물들도 같이 고통을 받고 있겠어요.
네. 그럼 이런 바다 생물들을 우리가 도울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아로마 오일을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아로마요? 향기로 뭘 하죠?
아, 네. 우리가 흔히 쓰는 뭐 샴푸, 섬유 유연제, 화장품, 방향제와 같이 그런 것들인데요. 특히 우리가 아프면 나으려고 먹는 약도 석유 찌꺼기로 만든 인공 화학 덩어리잖아요. 혹시 아셨나요?
아니요, 세상에.
어? 약을 그렇게 만들어요? 석유로?
그래서 저는 천연 원료인 에센셜 오일을 이용해서 직접 다 만들어 쓰고 있어요. 한마디로 자연에서 온 원료를 가지고 만들어서 사용하고 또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니까 환경 오염이 될 일이 없는 거죠.
아, 그래서 꿀벌님한테서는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났었어요?
아, 네, 그런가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향기도 나고 환경 운동가네요?
네.
아, 네네네.
아, 부러워라.
그렇네요.
언제 선물을 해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저도요.
<laughs> 네.
네, 저는 일회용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소재인 소창으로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소창이 뭐예요?
소창은 순면 원단이거든요.
아, 그러면 그걸로 뭘 만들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파우치나 뭐 티백, 우리 차도 많이 마시죠?
음.
그런 거나 또 우리 흔히 쓰는 행주, 손수건, 이제 뭐, 예, 많은 주머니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계속 재사용하고 있고요.
아.
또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도 많이 하고요. 또 함께 만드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아, 선생님 그때 저한테 주신 그 손수건이 바로 소창으로 만든 거였네요.
네, 네, 맞아요.
저 그거 집에서 손수건도 쓰고요.
네.
떡 찔 때 쓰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아, 오, 저도 해봐야겠어요.
그니까요. 예전에는 떡을 찔 때 일회용으로 썼는데 이제 그거는 쓰고 빨고 쓰고 빨고 이렇게 계속 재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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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너무, 너무 좋죠.
네, 좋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네.
저도 한번 나중에 꼭 가르쳐 주세요.
네네. <laughs> 언제든지요.
네. 네.
하늘나무님 어떻게 실천하고 계세요?
저는 생활 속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그러면 탄소중립 많이 들었는데 탄소중립이 뭔가요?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탄소 중립은 기후 변화의 어떤 이런 대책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탄소 중립 운동을 지금 하고 있고요. 탄소 중립은 온실가스의 주범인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줄이고 나무나 바다를 통해서 이산화탄소 흡수를 늘려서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흡수량을 중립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네.
아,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게 그럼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죠. 네네네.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이산화탄소를 줄이려면 화석 연료의 사용을 줄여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전기, 또 자동차, 플라스틱 제품들이 화석 연료인 석탄과 석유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전기를 절약한다거나 또 많은 그런 물건들 소비를 줄이면 네네 되겠죠.
아,
네.
아, 그래요? 그럼 우리가 친환경 제품을 이용하고 일회용품을 줄이는 것도 외뿔고래도 보호하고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는 방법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서도 작년부터는 일회용 컵 보셨어요?
아니요.
못 보셨죠?
못 봤어요.
네, 못
네.
네.
봤어요. 예.
네. 그리고 우리 사무실에서 생수 사 먹나요?
아니죠. 끓여 먹죠, 저희가.
그렇죠.
아, 네.
네.
작년에 그렇게 더운 여름에도 우리는 끓여 가지고 먹었잖아요.
<laughs> 네,
그쵸?
네네.
네.
네네. 우리가 이렇게 사무실에서는 같이 인제 회원들이 실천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누하님과 꿀벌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어떤 좀 탄소 중립 실천 약속하실 만한 게 있으실까요?
네, 저는 이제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서 장바구니를 이용하고 있어요.
네네. 좋죠. 네네.
저는 양치할 때 흔히 물을 많이 틀어놓잖아요. 양치 중에는 물을 수도꼭지를 잠그고 또 양치컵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저도 그건 꼭 실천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저는 오늘 올 때 여기 텀블러 가지고 왔잖아요.
아,
아, 네네네.
네.
네.
맞아요.
네. 항상 네네.
꼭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텀블러 가지고 다니고 또 손수건은 항상 또 가지고 다니거든요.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잘 실천하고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가끔 버스 타는 거를 좀 실천을 해 보려고 해요, 앞으로.
네.
네. 저도 그래서 되도록이면 운동 삼아 많이 걸으려고 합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청취자분들도 함께 탄소 중립을 꼭 실천하기로 해서 약속하면 어떨까요?
네, 네, 좋아요.
네.
<laughs>
네. 저희처럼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도 이렇게 탄소 중립을 꼭 실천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약속해요. 네.
오늘 그림책 여행을 통해서 사람의 편리함을 위해 바다 생물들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좀 느끼게 되었는데요. 기후위기 문제와 우리 지구의 환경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있다면 두 분 소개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키즈엠의 환경에 관한 그림책이 많거든요. 지구를 도와줘, 지구를 지켜줘. 그리고 산이 화가 났어요. 페페는 너무 더워. 쓰레기 섬에 간 하리. 누가 스탠리를 삼켰을까? 바다를 지킨 로빈이라는 책들이 있어요.
정말 그림책이 굉장히 많네요.
네네.
네, 꿀벌님은 또 어떤 책이 있을까요?
네, 저도 그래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다른 출판사의 그림책인데 기후위기 지구가 아파요, 아기산호 폴라룰라, 투발루에게 수영을 가르칠 거 그랬어, 거인에게 맞선 소녀 그레타가 있어요. 기후위기에 관한 책들도 있는데요. 미래를 바꿔나갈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후위기 안내서, 친절한 기후위기 이야기, 북극의 눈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림당에서 출판한 세상에 이런 기똥찬 쓰레기가 라는 책이 있는데 쓰레기 재활용과 업사이클링으로 우리 지구를 구하는 똑똑한 방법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아,
와, 좀 저도 보고 싶은데요.
네네, 좋은 책이에요.
그쵸.
네.
네네. 저도 못 본 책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다양한 책을 보고 다양한 정보를 알게 되는 것이 지구를 지키기 위한 첫걸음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동화나래 라디오의 첫 번째 그림책 여행으로 외뿔고래의 슬픈 노래를 통해 지구 환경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습니다. 오늘 방송은 줄리언 레넌의 시를 소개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친구처럼 가족처럼 지구를 보듬어줘요. 달과 별이 환한 빛으로 캄캄한 세상을 비추듯 사랑의 눈빛으로 세상을 돌아봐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봐요. 지구를 느껴봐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의 손을 잡고 나와 너, 우리를 위한 꿈을 꿔요. 우리는 세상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어요. 우리의 작은 관심과 행동은 세상을 변화시켜요. 지금 바로 여기서 시작해봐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노력한다면 다 함께 행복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동화나래 라디오의 하늘나무,
누하.
꿀벌이었습니다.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을 기다리며 동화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행복을 누리시길 바라며 다음 방송에는 아주 재미있고 지혜로운 옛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